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께 묻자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할렐루야, 여의도 순복음 신동탄교회 황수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9장을 통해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에는 크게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적 권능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종으로서 수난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제자도에 관해서 예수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마가복음 9장에서는 이 세 가지의 모습이 모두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적 권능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마가복음 9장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이적, 또 거라사에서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이적, 그리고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신 이적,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셨던 이적, 바로 이러한 사건들은 질병과 죽음이 모두 주님의 영역 안에 들어가 있다는, 다시 말하면 신적 권능을 갖고 있는 그러한 예수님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마가복음 9장에서도 바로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바로 변형된 사건입니다. 산에 올라가셔서 모습이 변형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으로서는, 보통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영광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이것 또한 주님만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한 가지 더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지만 3일 만에 다시 부활할 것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고서는 다시 부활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구세주, 메시아, 즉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에 견고하게 흔들리지 말라는 기록자 마가의 강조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두 번째 특징으로는 고난당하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특별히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예수님의 수난의 장면을 무려 지면의 3분의 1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9장 31절에 보니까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이렇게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수난의 길을 예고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이들이 생각할 땐 죽음이란 일말의 희망도 없는 마지막 끝을 의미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죽으시면은 자신들이 설 자리가 없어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죄인된 우리의 형벌을 대신 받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 죽음의 사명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 마가복음의 특징은 제자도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도란 매우 넓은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예수님의 제자라면 갖추어야 할 그러한 자세, 각오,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주님의 제자입니다. 오늘 33절 이하를 보니까 제자들은 서로 누가 큰 자인가를 놓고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은 진정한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통 세상에 생각하는 그러한 가치관과는 달랐습니다. 누구든지 큰 자가 되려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겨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큰 자가 되려면 섬겨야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처럼 지배하거나 또는 군림하기를 원합니다. 또 섬김을 하는 것보다는 섬김을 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말은 우리가 섬긴다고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유익에 따라서 섬김의 유무를 결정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그러한 모습이 가끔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음을 회개하며 반성합니다. 진정 여러분들이 큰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섬겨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세상을 섬겨야 합니다. 문제는 섬기기 위해서는 희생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반드시 감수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커다란 희생을 우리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그러한 헌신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섬김의 모습을 진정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또는 일부의 사람들은 왜 나만 섬겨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 속에는 희생에 따른 보상 심리가 모두 들어가 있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받기 위해서, 어떤 것을 보상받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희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진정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섬겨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열매는 매우 위대했습니다. 그 섬김의 열매는 바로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가 하나님과 자녀가 되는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러한 진정한 섬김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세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회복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제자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러한 시대를 통해서 더욱더 세상을 섬기고 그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교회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가의 위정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게 해주시고 분열된 국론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지쳐있는 모든 영혼들이 오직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으로 다시 회복되게 해주시고 이 어둠의 긴 터널을 주님과 함께 통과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청년들이 비전을 찾게 해주시고 모든 세대가 주님 안에서 한 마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성령을 의지합니다. 성령이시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믿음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